오늘 시간엔 복소수 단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소수 단원 첫 번째 시간인데요. 복소수는 뭐냐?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복소수 중에 우리 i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전에 우리 x제곱은 1이다. 자, 이거의 근은 뭐예요? 이러면 여러분은 x는 그렇지 풀마 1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고요. 또 x제곱은 예를 들어 3이다. 이런 걸 만족하는 근은 여러분이 뭐 했어요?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어떤 새로운 그렇지 기호를 도입하게 되어서 루트 3이라는 기호를 이렇게 쓸 수 있었단 말이야. 이런 친구들은 우리가 현실 세계에 존재한다고 그래서 실수라고 했고요. 영어로는 R, real number 이렇게 썼었습니다. 됐죠? 자, 그런데 만약에 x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걸 만족하는 x를 찾아내면 여러분은 어떻게? 그렇죠. 물음표를 달았을 것이고 없다 이거죠. 없다라고 배웠어요. 중3 때. 없습니다. 진짜로. 현실 세계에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학자들이 이거를 이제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아. 여러분 유령 아시죠? 유령이 사실 본 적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프로그램 같은 데 보면은 뭐 유령 막 있다고 하고 막 찍는 프로그램도 있고 하잖아. 뭐 저기 유령이 있어요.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 수를 있다고 생각해서 풀려면, 이 수를 있다라고 생각해서 풀려면 이 수는 가상의 수가 돼버리고요. 새로운 기호를 도입해야 돼. 그 기호를 우리가 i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는 근은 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자고요. 있다고. 있다고 생각을 하자고. 그러면 그 기호를 그 x제곱은 마이너스 1을 만족한 그 근이 돼버리는데 그 근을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없기 때문에 i라고 나타내는 거야. I. 그래서 i는 우리 imaginary number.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이거 imaginary number. 상상의 수, 가상의 수. 가상의 수가 되는 건데 이 짓을 왜 하는 거냐면 여러분 학자들이 그렇잖아. 그 고차방정식 근을 만들었을 때 없는 근을 이제 이렇게 기호를 써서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표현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i는 우리가 뭐냐? 루트를 저기다 뒤집어 씌운 놈, 마이너스 1에다 뒤집어 씌운 놈을 우리가 지금부터 i라고 해서 약속을 하고 진행을 하는 거고, 얘를 우리가 허수단위라고 해요. 허수라고 생각하시면 돼. 앞으로 i가 나오면 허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그리고 이거 읽는 방법은 제곱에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수. 자, 그럼 이 i를 여기 이거의 근이니까 우리 여기에 i를 집어넣으시면 i 제곱은 얼마가 돼? 그렇지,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래서 이 녀석이 바로 복소수 체계에서 가장 기본이다는 우리 복소수 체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이게.
됐습니까? 복소수 뭐라고요? x제곱은 마이너스 1. 생각을 해봐. 제곱에서 음수가 되는 수는 없잖아. 없는데 그 녀석을 좀 표현하고자 하면 새로운 수체계가 필요했던 거야. 그래서 i라는 놈 허수 단위를 갖다가 쓰는 것이고요. I가 이 녀석의 근이었으니까 이게 다 근이잖아. 이거에 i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출발하는 것이 바로 허수 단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복소수는 어떻게 된 거냐면 여러분이 배웠던 실수하고 지금 배웠던 허수, 자, i가 들어가는 녀석들, 실수는 여러분 아시죠? 유리수, 무리수. 이 합쳐서 우리가 지금부터 얘를 복소수라고 합니다. 복소수라고 하고요. 실수는 우리 여러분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죠. 리얼 넘버라고 그래서 사실 더 체계를 분리하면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있었잖아. 중3 수학은 실수학이야. 수학 앞에 실이란 게 숨어 있는 거고, 고등수학부터는 우리가 복소수학이라고 그래요. 복소수학. 예, 우리가 배우는 모든 수를 복소수라고 그러는데 지금부터 복소수는 기본 꼴이 a 플러스 bi 꼴로 항상 나타내 주시면 돼요. 자, a 플러스 bi 꼴. 자, 그랬을 때 허수에는 우리가 두 가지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허수는. 자, 실수는 유리수, 무리수 다 아니까 넘어가고요. 허수에는 순허수가 있고요. 순허수, 순수한 허수가 있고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복소수를 앞으로 a 플러스 bi라고 나타내는데 실수가 되는 조건은 뭐냐면 b만 0이 되면 돼요. B만. B만 0이 되면 돼. B만 0. 아, 그때 이제 선생님이 하나 a 앞으로 복소수 단원에서는 모든 수를 이렇게 나타내는데 요 앞에 a 이 부분을 실수 부분이라고 그래. 실수 부분. 그래서 줄여서 실수부라고 하시고요. 요 b 부분을 허수 부분이라고 그래. 학생들이 i까지 착각하는데 i는 빼고입니다. I는 빼고 요 부호까지 포함한 요 플러스 b 있죠. 이게 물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입니다. A는 실수부, b는 허수부. I 빼고. 이때 실수가 되는 조건 이제 가끔 시험 문제 나오잖아요. 실수가 되는 조건은 뭐예요? 그렇죠. 이 b 부분만 0이 되면 돼요. B 부분만. 왜? A는 어차피 실수니까. 됐죠? 그 다음 순허수 조건은 뭐가 됩니까? 그럼 순허수. 순허수는 여기만 살아남아야 되니까 A는 0이 돼야 되고요. B는 0이 되면 안 돼요. B까지 0 되면 실수야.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순허수 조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A가 0이 돼야 되고요. B가 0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뭐겠어? 그렇지. 둘 다 0이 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 꼭 잘 알아두셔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복소수가 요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수. 실수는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말하는 겁니까? B가 0이 되면 되니까 그렇지. 예를 들면 여러분 알잖아. 그렇지. 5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복소수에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여기 허수 부분이니까 허수 부분이 0이 돼서 이 녀석이 이제 사라졌다고 보시는 거야. 그래서 얘는 뭐 5 이렇게 된 거고, 루트 3 플러스 0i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얘는 루트 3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이걸 실수라고 그랬고요. 그럼 순허수는 어떤 걸 말하는 거니? 순허수의 얘는 어떤 걸 말하는 거야? 그렇지. 2i 이렇게 뒷부분만, 그럼 이쪽이 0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까 a가 0이고 b는 0이 안 돼야 되니까 얘를 표현하면 이렇게 i의 앞에 있는 수만 있는 걸 이걸 순수한 허수라고 그래. I가 나오면 이제 허수라고 생각했고, 근데 이제 여러분 i 제곱은 허수가 아니요. 왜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제일 많이 쓰는 거, 복소수에 제일 많이 쓰는 거는 i 제곱은 마이너스예요. 왜? 이걸 만족한 녀석의 근이 i였으니까 i 제곱 자리에다 항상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된다는 거야. 순허수가 얘였고, 이제 대부분의 그렇지 허수, 즉 그냥 순허수가 아닌 허수, 순허수가 아닌 허수, 이제 발음이 참 발음이래. 한국말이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대부분 배우는 허수들은 이런 것들, 2-3i라든가 이런 것들, 또 뭐 2 플러스 루트 3i라든가 이런 녀석들은 둘 다 0이 아닌 거죠. 실수부와 허수부가 둘 다 0이 아닌 거야. 얘도 0이 아니고 0이 아닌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처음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이제 나가서 우리 복소수는요, 문제 퀴즈를 할까요? 대소, 자, 복소수가 아닌 이제 허수, 복소수죠. 그러니까 허수가 이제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5i가 니 크니 4i가 더 크니 이렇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대소관계에 대해서 물어볼게. 대소관계. 허수. 자, 허수의 대소관계. 자, 허수의 대소관계는요, 없어요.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5i가 더 크잖아요. 아닙니다. 아까 i는요, 가짜수라 그랬어요. 실체를 알 수가 없는 거야. 실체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허수의 대소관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나는 이렇게 설명하지, 애들한테. 근데 유령이 있어, 유령이. 예, 유령이 키가 누가 더 크냐, 이거. 옆에 있는 유령이. 뭐 무서운 얘기 같은데 웃어주시고요. 키 몰라. 누가 큰지 몰라. 5i가 크고 4i가 큰 건 없다. 이건 대소관계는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허수 i가 들어간 녀석에 대해서 대소관계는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이제 뭐가 있냐면 복소수의 상등이 있어요. 이건 너무 쉬운데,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라는 건 있다는 얘기지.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이게 무슨 말이냐? 복소수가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치? 그러면 이 녀석이 만약에 구조가 이렇게 똑같이 생각했다면, 이렇게 생겼다면, 실수부를 빨간색으로 표시할 거고요. 허수부를 파란색으로 표시할 겁니다. 그러면 이 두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은 여러분이 항등식 단원 하듯이 A하고 C가 같으면 돼요. A하고 C가 같으면 되고요. 뭐하고 뭐 같으면 돼. 그렇지. B하고 D가 같으면 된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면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복소수가 같을 조건은. 아시겠죠? 자, 따라서 예제 하나 해보면 뭐 할까? X 플러스 y 이렇게 돼 있고 플러스 x 마이너스 y의 i가 2 플러스 4i일 때 xy 값을 맞춰봐라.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미 얘는 이제 선생님이 정리를 해줘도 쉬운데 정리가 안 돼 있을지어도 항상 복소수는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내 주시란 말이야. I도 이제 문자 취급해서 하시면 되고요. 인수분해를 해주시는 거지. 이렇게 묶어서 x 플러스 y가 2라고 놓고 풀고 x 빼기 y가 4라고 놓고 풀면 되니까 얘를 연립방정식으로 푸시면 돼. X 플러스 y가 2고 x 마이너스가 4다. 그래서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두 개 더하면 2x는 6이지. 그치? 2x는 6이니까 x는 얼마가 나오고요? 그렇지. 3이 나오고 y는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렇게 맞힐 수 있는 거지. 여기 가장 기본 문제야. 만약에 이 녀석이 이렇게 묶이지 않았다면 여러분이 항상 a 플러스 bi 꼴로 묶어주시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허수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뭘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복소수의 계산, 그렇죠. 복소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허수의 정의는, 복소수 하기 전에 허수의 뜻은 x제곱은 마이너스 1을 만족시키는 그런 x는 원래 없다 이거야. 원래 없어요. 원래 없기 때문에 이걸 풀기 위해서 새로운 수의 도입을 한 거고요. 그 기호를 i라고 했다 얘기야. I. 알겠죠? 그럼 i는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 즉 제곱근처럼 푼 건데 그 중에서 플러스 부호인 녀석, 부호가 플러스인 녀석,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했다? 허수 단위라고 했다. 허수의 계산을 하기 위한 유니트, 기본 유니트, 허수 단위로 해서 이 i가 이 녀석의 근이었으므로 집어넣어 주시면 i 제곱은 마이너스 1. 자, 여러분이 복소수 계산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어떤 공식 같은 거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복소수. 그래서 이 허수를 포함시킨, 허수와 실수를 포함시킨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했다? 그렇죠. 복소수라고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실수는 어차피 중3 때까지 많이 배웠으니까 이 단원은 허수에 대한 이야기의 단원이 되겠습니다. 허수 계산을 잘 할 수 있느냐. 자, 그래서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